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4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4월 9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금양 영상입니다. 금양이 오늘 전일 대비해서 9% 상승하면서 10만원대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는 10만 4천원에 끝이 났고요. 중요한 부분은 전일 대비해서 9%나 상승해서 마감이 되었다는 점, 최근에 9만원과 10만원 사이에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지만은 오늘 이렇게 박스권 상단을 다 돌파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도대체 금양이 왜 상승했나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오늘 상승 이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현재 금양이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도 함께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상승의 원인은 금양의 관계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SM랩셀의 IPO입니다. 관계회사 SM랩이죠. 금양은 작년 7월 달에 이 회사에 지분 투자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22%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금양이 리튬 기업에서 배터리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SM랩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투자를 결정했고 이와 관련해서 현재 IPO를 진행하고 있죠. 제가 7일 전에 금양 영상에서 SM랩 이번 IPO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장에서도 이번 SM랩의 IPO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SM랩은 이미 거래소에 상장 예비 심사를 신청했죠. 중요한 부분은 앞으로 SM랩의 상장에 따라서 좋은 소식이 나올 때마다 금양의 주가 역시 상승할 거라는 거예요. SM랩, 니켈이 90% 이상 포함된 울트라 하이니켈 단결정 양극재를 건식 공정으로 생산을 하는 그런 회사죠. 작년에 울트라 하이니켈을 개발하면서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국가첨단전략기술 보유업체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상장은 두 번째 도전이에요. 22년도에 상장을 추진했다가 자진해서 철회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금양이 투자하면서 현재는 최대 주주죠. 지분 22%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치한 자금으로 공장 증설 비용도 마무리 지었어요. 그리고 지난달에는 금양이 SM랩에 400억을 빌려주었죠. 아래쪽 기사가 중요한데요.
앱샘랩의 공모에 대한 흥행 기대도 있습니다. 작년에 투자자들은 앱샘랩의 기업 가치를 5천억으로 책정을 했어요. 그리고 상장하게 되면 조 단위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만약에 1조라고 하면은 금양이 22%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금양에게는 2조 2천억의 추가적인 가치가 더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앱샘랩의 이번 IPO는 사실 금양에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IPO에 성공을 해야 금양 역시도 배터리 생산과 관련해서 힘을 받으면서 목표를 이룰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금양 10만 4천원까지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5월 달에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금양이 진행하고 있는 배터리 사업은 잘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금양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나스닥이 이틀 연속해서 3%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2차전지 종목들의 주가 흐름이 썩 좋지는 않았어요. 사실 나스닥이 이틀 동안에 3% 상승했지만 대부분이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에서도 반도체 종목들 위주로 상승했고요. 아쉽게도 2차전지 종목들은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금양이 이렇게 혼자서 9%나 상승한 거예요. 상승 원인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SM랩의 IPO 때문인데요. 현재 금양은 2차전지 업황보다는 SM랩의 IPO가 훨씬 더 중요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차 전지 쪽으로 엄청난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면 크게 반영하지 않고요. SM랩의 IPO 소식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아직까지는 확정이 안 됐지만은 최종적으로 상장 예비 심사가 통과를 하게 되고 그리고 공모 절차가 이루어지고 상장일까지 정해지면서 이러한 진행 단계에 따라서 뉴스가 나올 때마다 금양에게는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는 앞으로 2차전지 업황과 무관하게 SM랩과 연관돼서 계속해서 우상향 할 수 있고요. 공모 단계에서 만약에 흥행했다. 얼마 전에 HD마린솔루션 공모했는데 여기에 자금이 25조 원이나 몰려들었어요. 이런 것처럼 SM랩도 공모 단계에서 돈이 굉장히 많이 몰리면서 흥행에 성공했다. 그런 이야기가 들리면 금양의 주가 역시 큰 폭으로 상승을 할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시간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그런 일이 벌어지지는 않고요. 우선은 1차적으로는 거래소의 상장 예비 심사를 통과를 해야 되겠죠. 통과했다는 소식이 나오면 또다시 주가는 상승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금양만 보실 것이 아니라 SM랩에 어떤 일이 있는지, 지금 현재 어떤 과정이 있는지 뉴스를 수시로 살펴보시면서 금양의 주가를 보셔야 돼요. 하지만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우상향 쪽으로. 여기에 이제 전기차 업황마저 회복이 된다면 금양의 주가는 빠르게 상승하면서 순식간에 20만원까지도 올라가겠죠. 아직까지는 아쉽게도 리튬 가격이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고요. 아주 완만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2차전지 업황이 회복이 된다면 리튬 가격 역시 빠르게 상승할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금양도 좋은 영향을 받겠죠. 다행히도 2차전지 업황은 이번 1분기 그리고 2분기까지는 안 좋을 수 있지만 다음 3분기, 4분기, 하반기로 갈수록 업황이 빠르게 회복이 되고요. 특히 올해 연말 그리고 25년도에는 더욱더 뚜렷하게 전기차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하반기 연말로 갈수록 전기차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금양 역시도 상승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연말이 되면 그때쯤이면 이미 SM랩 상장도 끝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금양, 2차전지 업황 회복, 그리고 SM랩 이 두 가지 호재가 맞물리면서 하반기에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금양 이 구간에서는 매수 관점이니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솔직히 9만원에만 샀어도 불과 며칠 만에 10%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좋은 매수 기회니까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만 아직까지 2차전지 업황이 완벽하게 회복이 안 되었기 때문에 바로 13만원까지 가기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한 번에 급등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조금은 느린 속도로 상승하면서 13만원 전고점 돌파할 수 있고요.
하지만 그 전에 SM랩 IPO와 관련해서 좋은 호재들, 예를 들어서 상장 예비심사에 통과했다, 그런 소식이 나온다면은 빠르게 13만원은 돌파할 수 있습니다. 사실 13만원 돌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13만원이 아니라 20만원을 가야죠. 말씀드린 것처럼 SM랩 IPO 그리고 전기차 업황이 회복이 된다면 20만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그때까지 팔지 마시고 저와 함께 기다리시면서 20만원에서 일단은 우리가 1차적으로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저는 금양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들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많이 신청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금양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